태세 남자 1월생. 이런 몸주는 묘한 재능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. 활달해서 모양 좋고 끼가 많아 정치나 entertainment 쪽으로 진출하는 사람이 많죠. 글문신장이라 말 만드는 재주도 타고났습니다. 청년기 진행이 승패를 좌우하는데 사람이 좋아 친화도 잘하지만 작은 재주를 과신하면 안 됩니다. 관운이 있어 사방에 녹을 먹어야 하는 뛰어난 운명이라. 이상은 높지만 풍파가 따릅니다. 사람들과 친화를 잘하면서도 남에게 굴하지 않고 인정을 잘 안합니다. 너무 강해서 타협이 어려울 때가 많죠. 강직해서 대중적이지만 강한 성품을 조금 죽여야 사랑받고 성공합니다. 외형적으로는 뭐든 잘할 것 같은 이미지라 여복은 있지만 만인의 연인으로 살면 제격이지만 애정결핍에 우유부단해서 사람을 구분 못하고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. 책임감이 강하고 의협심과 의리는 있지만 성격상 주변에 적이 많습니다. 상담 060 700 8484 선무.